안녕하십니까. 사주를 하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이 사주는 여자분이고요. 1988년, 88년 양력 9월 27일에 태어났네요. 6월에 태어났으니까 가을이네요. 태어났고 사시에 태어났어요. 사시는 사구 9시 반에서 11시 반인데 이 당시가 서머타임이 적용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일광시간 절약제에서 오전 10시 34분에 태어났는데, 이럴 때 이 서머타임에 태어난 분들은 사주 세울 때 1시간을 빼줘야 돼요. 그러면 이 사주는 오전 9시 34분에 태어난 게 돼요. 따라서 이 사주는 사시에 태어났다 이렇게 우리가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서머타임에 그 시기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주 세울 때 어떻게 한다? 시간을 세울 때, 시주를 세울 때 1시간을 빼준다. 그걸 이제 잊지 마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사주는 무진년, 황룡띠네요. 황룡띠고 신유월에 태어났다. 여러분들 6월에 태어나면은 일단은 뭘 생각하셔야 돼요? 먹을 복이 있다. 이걸 생각하시면 좋아요. 먹을 복이 있다. 왜? 6월은 결실의 계절이니까 이 오곡백과가 풍성한 계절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항상 생각할 때는 이 계절은 6월에는 먹을 복이 있다. 이걸 생각하시고, 신유월에 태어났네요. 그 다음에 을유일에 태어났네요. 을유일. 6월에 을목으로 태어났으니까 이 사주는 굉장히 어떤 그 정신적인 세계에 관심도 많고, 또 이 보이지 않는 영역에 대해서 뭔가 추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특히 6월에 태어난 분들은 이렇게 토생금에서 이 신금이나 유금이 굉장히 발달됐네요. 이 신금이나 유금이 발달된 분들은 한마디로 디테일에 강해요. 디테일에 강해요. 그 다음에 6월에 을목으로 태어나면은 좀 날씬할 수도 있어요. 스타일이 날씬한 여성이다 이렇게 보여지고, 그 다음에 신사시에 태어났다. 신사시. 그래서 이 사주는 굉장히 신약한 사주인데, 신약을 넘어서 이 사주는 을목이 의지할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. 수생목을 받거나 또 이 나무가 발달돼야 되는데, 이 사주는 신약을 넘어서 완전히 종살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종살격. 살이 뭐냐? 이 관성. 관성밖에 없는 사주예요. 토생금 받아서 관성밖에 없고, 이게 물론 목생화 식상이 하나 있네요. 식상이 끼와 재능을 나타내는 별 식상도 하나 있고 이렇게 있는데, 이 사주는 근본적으로 굉장히 신약을 넘어서 굉장히 의지할 곳이 없는 사주다. 그러면 결국은 이 사주는 종살이니까 종관격, 종살격 우리 합니다만은, 또 이 태어난 월 자체가 신금, 이 편관 월에 태어났네요.
그래서 이 사주의 주인공 여자분은 이른 나이에, 젊은 나이죠. 회계사로 국내에 있었어요. 있었고 남편도 회계사예요. 그래서 이게 남편이 왜 회계사일까 우리가 분석할 때 이 신유가 이게 관성인데 이게 남편이거든요. 남편이 어떤 모습입니까? 신유의 모습으로 있죠. 그게 뭐야? 남편도 디테일이 강하고 또 주관이 뚜렷한 사주죠. 간여지동이니까. 주관이 뚜렷, 이 사주, 이 자체가 간여지동이죠. 남편 입장에서는 간여지동이고 토생금을 받았으니까 굉장히 또 욕심이 많은 그런 남자분이겠죠. 여기 신유가 있잖아요. 이게 남편이거든요. 그래서 남편도 지금 회계사, 본인도 회계사, 본인도 종살격이다 보니까 이 관성, 신금이나 유금이 굉장히 이걸 활용해서 직업군을 형성하거나 또 그 자체에 그걸 먹고 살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 사주는 종살격 구조로서 남편도 회계사, 본인도 회계사, 그런 사주군입니다. 무진, 신유, 의류, 신사. 신사가 이 신금이 걸록 공망이라 합니다. 녹공망, 공망. 그래서 이것은 천간, 시간이 이 공망이다. 신사라는 이 구성이. 따라서 이게 해외, 이게 천간이 공망이 되면은 해외 쪽과도 잘 연관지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의 구성에서 우리가 볼 때 공망이 있나 없나 이것도 잘 볼 필요가 있어요. 이 사주는 해외와 아주 밀접한 관련성이 있는, 또 해외에서도 근무할 수 있는 그런 사주 구조로 태어난 겁니다. 그 신사라는 시주에 잘 형성이 돼 있고, 물론 국내에서도 상관없는 사주인데 왔다 들락날락 하는 걸 좋아해요. 이게 해외에서 국내로 들어오고 또 국내에서 해외로 나가고 이사이동 변동수 해서 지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또 관, 직업과 잘 연관되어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해외에 있건 국내에 있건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아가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남편에 해당하는 것이 신유와 의류, 여기 유금인데, 이것이 이제 본인하고 이렇게 정신적으로는 을신충, 충이 되니까 정신적인 갈등은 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정신적 갈등이 있다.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 좀 틀릴 수가 있죠, 남편하고. 그러나 이제 유유, 이게 형인데 사유는 합이고, 그래서 이제 합과 형의 형태로 있으니까 뭔가 정신적인 갈등은 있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서로가 잘 합의되어져 있고, 그 다음에 뭔가 이제 그 해결 방안을 나름대로 이렇게 강구해낼 수 있는 그런 사주로서 남편과는 잘 이어질 수 있는 사주다. 그렇게 분석이 되어집니다. 남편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주예요. 왜냐하면 본인이 너무 이 신약을 넘어서서 종살격이라 해서 관성에 의지해서 평생을 살아가야 돼요. 관성. 관성이라는 것이 직업도 되고 남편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사주는 관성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혼하는 사주는 아니다. 이 사주는 남편이 꼭 필요한 사주예요. 필요한 사주이기 때문에 이혼 가능성은 낮다. 이제 이 사화가 자식이거든요. 자식과는 잘 합의되어 있으니까 역시 이 사화 자식 한 명이 보이는데 정신적 갈등은 있으나 잘 자식과는 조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괜찮습니다. 현재 남편하고도 괜찮고 자식하고의 관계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.